담비야, 놀랬지? 아니 막 젖을 먹는데 너무 빨리 허겁지겁 먹는 거야. 그래서 공기도 들어가고 해가지고 트림 시키려고 봤더니 너 막 숨 쉬는 게 이상해. 그러니까 젖이랑 공기랑 같이 들어가지고 트림도 못해, 넘어가지도 못해 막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확 뿜었어. 막 코도 막힐 것 같았고 엄마 지금 놀라시고 아빠도 놀라고 아빠 어깨에다가 다 토해가지고 지금 밤 12시 넘었거든. 근데 가서 얼른 씻겨서 머리 감은 거 아니고 얼른 몸이랑 이렇게 닦았어. 엄마가 너 이제 젖 먹지 말래. 배고픈 게 낫겠대. 아빠도 너무 놀랬어. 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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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앗. 예라이.